두뇌는 신체 기능에 매우 중요한 부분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의식을 일으키며 신체적 활동 및 의사결정 등 우리 몸의 사령탑과 같은 기능도 맡아하고 있습니다. 뇌는 거대한 신경세포들의 조합으로 전기신호 및 화학물질을 주고받으며 서로 소통하는 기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식 매매를 하려면 차트를 봐야 하는데 사실상 이 차트를 분석하는 것이 만만하지가 않습니다. 나름의 탁월한 기술적 분석을 해보려고 차트를 보고 있으면 무료하고 지겹고 점차 졸리게 되는 경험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영화나 영상을 보라고 하면 그다지 힘들지 않을 것이죠. 뇌는 익숙하지 않은 것에 대한 거부감을 갖는 면도 있는데요. 차트 분석 또한 그 범주에 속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어린 시절 공부를 하라는 강요에 책을 펼치면 도무지 집중이 되지 않지만 만화책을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며 즐기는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문자는 해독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하지만 만화의 2차원적인 모양 판단에 있어서는 현실의 시각 정보 처리 능력이 뇌에 이미 구축되어 있기 때문으로 판단됩니다. 만화책보다 영상으로 제작된 애니메이션이나 영화 및 동영상은 더욱 빠르게 받아들이게 되는데 이는 시각적 정보에 청각 정보까지 더해져 뇌의 익숙한 처리 방식에 녹아들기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책이라면 거들떠보기도 싫고 책 읽는 사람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부류가 있는가 하면 유독 독서를 선호하고 즐기는 부류도 있습니다. 일반 사람들이 영화나 동영상 삼매경에 빠지듯 독서 애호가 역시 책을 읽을 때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독서 삼매경에 빠져들게 되는데요. 자신이 주인공이 되어서 책 속 인물들과 함께 모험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들도 처음부터 그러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문자로만 가득한 장편소설을 쥐어주지는 않습니다. 커다란 배경 그림과 함께 몇 줄의 문자로 구성된 동화책을 읽어주다 나중에는 스스로 책장을 넘기며 내용을 파악해 나가게 하는 것이죠. 기술적 분석을 위해 차트 공부를 하고 싶은데 마치 문자가 촘촘한 장편소설책을 읽는 느낌이 든다면 어린아이가 동화책을 접하는 것 같은 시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간단한 패턴이나 간단한 지표부터 시작하는 것이죠. 차트를 보면서 요즘에 전체 산업지수가 상승 추세인지 하향 추세인지, 내가 매수한 종목에는 장대봉이 얼마나 출현하는지의 여부 등 이렇게 단순한 것부터 시작해 그 영역을 넓혀 나가는 것입니다. 처음이 힘든 이유는 변화를 거부하는 뇌의 관성으로 의도적인 집중을 해야 하기에 상당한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점차적으로 익숙함이 동반되면서 에너지의 소모도 줄어들 것입니다.
만시간의 법칙이라는 말을 흔하게 접해봤을 텐데요. 하루 8시간 내외로 약 3년에서 4년 정도 반복 숙달하면 해당 분야의 달인이 된다는 말입니다. 이를 반박하는 주장도 보여지는데 꼭 만 시간이 아니더라도 경험상 긴 시간 동안의 반복 숙달은 분명 무의식적이고 즉각적인 반응을 일으키기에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이는 뇌신경망의 구축과 긴밀한 관련이 있는데요. 같은 행위의 반복으로 인한 해당 정보를 처리하는 뇌신경이 한 가닥씩 늘어나 마침내 거대한 네트워크를 구축해 능숙하게 반응하게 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 분야의 달인은 처음에 어색함과 지루함을 인내심을 동원한 꾸준한 반복으로 마침내 능숙함으로 승화시켜낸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차트상의 기술적 분석 역시 이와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물론 올바른 정보와 지식의 선택이 선행되어야 하겠는데요. 반복 숙달의 위력을 이용해 자신을 수준급의 실력자로 바꿀 수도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차트와 뇌의 관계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